안종범 전 수석의 뇌물죄에 대해서 어제 재판이 있었는데 이 뇌물죄 부분을 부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 통화 내용을 다 들었었죠. 그런데 부인을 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부터 한번 좀 듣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웃기죠. 그 수석이나 된 사람이 자기 백 좀 사주라고 그렇게 해놓고서 와이프가 백을 좋아해요.
대포폰으로 좀 연락해서 증거인멸 시도했다는 보도들이 자꾸 나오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전혀 뭘 안 해요.
이게 대기업 통해서 재단에 이제 출연금 모았다는 얘기가 있는데.
우리 남편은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평생 살아봤지만.
수석님 안녕하세요. 저 박채은인데요. 저희 YJ 코스메디칼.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선물도 주시고, 제가 <laughs> 와이프한테 점수 많이 땄는데, 덕분에.
사모님 점수 딸 일이 더 많은데. 저 수석님 워낙 TV에 많이 나오셔서 보이시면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사모님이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아닙니다.
이번 주에 원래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그 호텔 그 중식당의 그 보양식이 좋더라고요.
예, 예. 추석 직후에, 그 어디 순방 가셔야 돼서 그거 준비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석 선물도 준비했는데 그러면 이거 어떡하나?
예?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지나서도 받을게요.
저런 적나라한 녹취가 공개됐음에도 어제 재판에서는 대가성은 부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 변호사님, 선물이라는 뜻인가요? 이게 그렇다면?
그렇죠. 자기는 그냥 김영재 원장하고 친하게 지내는 가운데 선물을 그냥 받은 것이 불과하고 내가 그로 인해서 어떤 행위를 해준 적이 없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무언가 은혜적 급부를 베푼 적이 없다 이런 주장인 것이고 또 그다음에 이제 부인이 뭐 조금 받은 거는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그 부인이 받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뭐 1,000만 원 그때 결혼과 관련해서 받은 거는 500만 원만 인정을 하고 나머지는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아, 부인이 받은 건 모르는 일이다. 예.
근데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아까 좀 전에 나온 얘기 중에 박채윤 씨가 전화를 해서 수석님 TV에 너무 많이 나오시니까 제가 보이시면 그럴 것 같아서 사모님께 이런 식의 발언이 나와요. 그 얘기는 당신한테 내가 직접 주게 되면 사람들이 다 알아차리니까 보이지 않는 당신 부인에게 내가 주어서 너에게 뭔가 좀 잘 보이고 싶다 이런 얘기이거든요.
네. 예. 부담을 안 주겠다. 예.
이게 바로 전형적인 뇌물이에요, 이거는.
예.
왜냐하면 부인이라고 하는 본인은 안 받았지만 본인하고 생활경제 공동체인 부인에게 줌으로 인해서 같은 효과를 얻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선물이라고 생각했지 뇌물이 아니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은 정말 눈 가리고 아웅하는 그런 형식밖에 안 되는 건데 저는 그다음에도 또 재밌는 게 본인은 그냥 김영재 원장이 좀 누워보라 그래서 한번 누웠더니 뭐 얼굴이 갑자기 젊어졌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예.
<laughs> face PRP라고 하는 저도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했던 그런 시술이 자기 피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얼굴을 되게 젊게 보이게 하는 그런 시술이에요.
예.
이게 이제 왜냐하면 피를 새로 한번 돌리는 거잖아요. 몸속에서 말하자면. 그렇게 되면 이게 시술 비용이 100만 원이 넘게 드는 건데 사실 그게 우리가 말이 쉽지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예. 그냥 누울 수 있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근데 그거 갖다가 자기 누워보라서 누웠더니 뭐 해줬다.
예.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말이 아닌데 저분이 이제 정말 코너에 몰렸구나.
예.
더 이상 방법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라도 뇌물죄에서 뭔가 벗어나고 싶어서 저런 말을 하는구나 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엉뚱한 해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누워보라고 해서 누웠다. 근데 저기 박채윤 씨가 그러잖아요. 점수 따려고 그런다고.
아니, 그러니까 자, 일단 저 녹음이 누구한테 나왔을까요?
예.
박채윤 씨가 녹화했겠죠. 녹음했겠죠.
예, 예, 예.
왜냐하면 당사자의 대화입니다. 이거를 안종범 수석이 녹음할 리는 없잖아요. 이건 녹음했다면 큰일 나죠. 자기가 뇌물을 받는 사람이.
그렇죠. 예.
근데 주는 사람이 지금 녹음했기 때문에 그 녹음이 검찰에 갔고 검찰이 그걸 지금 공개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박채윤 씨는 저걸 왜 녹음을 했을까요? 이거는 사실 그 전 단계까지 봐야 돼요. 조원동 경제수석. 그러니까 전임이 자신의 중동 진출을 성공을 못 시켰어요. 그래서 조원동 수석이 사실은 잘렸다.
경질됐죠. 예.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후임인 이 안종범 수석에게 뇌물을 주면서 사실은 그런 어떤 덫이라고 그럴까요? 이거를 꽉꽉 묶어둬야 사실 그 전임이 못했던 중동 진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사실은 하나하나 증거로 나중에 어떻게 얽으려고 그야말로 엮으려고 증거로 지금 녹취를 했다.
예, 예,
이렇게 추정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그러면 결정적인 어떤 뇌물의 증거인데 문제는 안종범 수석이 이런 황당한 얘기를 사실은 전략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금액이에요. 전체적으로 뇌물의 금액이 형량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5천만 원 이상일 경우는 뭐 5년이 아니에요.
예, 예.
굉장히 특가법상의 그 형량을 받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100만 원이라도 200만 원이라도 낮춰서 형량을 낮춰볼까 하는 그런 진짜 처절한 몸부림이죠.
깎아보려고?
하여튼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먹어보라고 해서 먹었더니 입안에 캐비어가 씹히더라. 뭐 이런 <laughs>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보면은 그 실장님이 그 대가 관계란 점에 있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마치 법정에서 검사가 공소장에 있어 대가 관계를 설명하는 만큼 생생하게 지금 얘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근데 지금 안종범 그 실장 같은 경우에 대가 관계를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또 이게 그 뇌물죄란 것은 받은 사람이 있으면 준 사람이 있는데 지금 안종범 실장에 대한 재판은 이렇게 진행되지만 또 따로 이 돈을 준 김영재 부부 같은 경우에는 뇌물 맞다고 지금 자백을 해버렸습니다.
아, 그랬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그 안종범 수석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우리 뇌물죄는 어떤 식으로 변호사들이 다투냐 하면은 그거를 주고받은 사실 자체를 다퉈버려요.
아, 예.
심지어는 준 사람은 줬다고 하는데 받은 사람은 받은 적이 없다고 해서 실제로 받은 사람은 없어 무죄가 되고 준 사람은 유죄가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녹음까지 있고 스스로 자백했는 게 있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받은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고 결국 다툴 수 있는 것은 법리적으로 그것이 대가관계가 없다라고 하는데 설령 그것이 선물이라 하더라도 뭐 작은 진짜 뭐 해서 그냥 손수건 정도면은 이제는 뭐 손수건도 이제는 뭐 그 김영란법조차도 안 되지만 결국 그 사교적 의료적인 것이라 하더라도 대가 관계가 있으면은 그게 뇌물로 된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이기 때문에 안종범 전 수석 입장에서는 저렇게 부인하면 할수록 형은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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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겠죠.
그래서 저는 그 안종범 전 수석의 변호인이 약간 전략 미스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이렇게 얘기한 거는
예, 왜냐하면 어차피 저분은 초창기부터 협조를 했다가 나중에 철회했다가 협조를 했다가 철회했다가 반복하고 있어요.
어제는 또 특검 진술도 강압이었다고 얘기했거든요.
예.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그 수첩 같은 경우도 증거 능력을 인정했다가 안 했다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자꾸 왔다 갔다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오히려 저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증거들이 이 사건에서 매우 중요하게 좀 쓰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차라리 장시호 씨처럼 그냥 모든 것을 전부 다 본인이 다 인정을 하고 대신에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증거들을 제시해 주면서 차라리 특검이나 검찰을 도와서 실체적 진실을 밝힐 수 있게 하는 게 맞거든요.
아, 전폭적으로 협조하든가. 예.
그런데 또 재판에 와서는 갑자기 뜬금없이 아니다, 모른다. 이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검찰, 그러니까 특검에서 기소라고 하는 것은 특검이, 그러니까 검찰이 가질 수 있는 본인의 배타적 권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적극적으로 협조했으면 뇌물 액수 같은 것도 좀 줄여줄 수 있었을 거예요.
예.
좀 선처해준다는 의미로. 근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말을 자꾸 다르게 하기 때문에 지금 저분이 저런 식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하나는 변호인이 참여해서 피의자 신문 조서를 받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조서는 강압이 없이 쓰여졌다라고 하는 걸 변호사가 사인으로 증명해 준 거랑 마찬가지란 말이죠.
증명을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저렇게 쓸데없는 이상한 방식의 변론을 펼치면서 오히려 재판부로 하여금 본인에 대해서 나쁜 심증을 갖게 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옳지 않은 전략이거든요.
예. 그러면 안종범 수석 측의 의도는 그 특검에서 했던 진술을 부정하고 싶은 건가요? 지금에 와가지고?
그렇죠. 근데 특검에서 나왔던 그 신문 조서 같은 것들이 사실은 특검이 강압적으로 했기 때문에 내가 마지못해서 잘못해서 왜곡되어서 진술되어진 것이다라는 거를 알리고 싶었던 거겠죠.
예, 예, 예. 예.
근데 과연 그게 받아들여지겠습니까? 이 상황에서?
굉장히 회의적으로 보시는 거죠, 두 분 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지금 그 대법원 그 검찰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 그때 조사하면서 다 녹음했는 거 있어요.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예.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은 법원에서 먼저 이제 공소장을 내면은 인정합니까 했을 때 부인한다 하면은 그럼 증거를 냅니다. 그러면 증거를 냈을 때에 지금 그 안종범 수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그 피의자 신문 조서에 대해서 강압에 의해서 조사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것이 과연 어떤 그 신빙할 수 있는 그런 상태, 정말 임의로운 상태에서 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검찰에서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녹취록을 하면서 한번 틀어줘 버리면 그걸로 더 이상 다툴 수가 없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변호인이 접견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양날의 칼이라고 합니다.
예. 예.
변호사가 접견을 해서 하나하나 깨알같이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7시간씩 볼 수도 있는 반면에 그렇게 하면 뭡니까? 법원으로서는 그만큼 그 조서의 신빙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설령 본인들이 압박을 받았다.
예.
상당한 압박을 왜 안 받겠습니까? 자백하라고 하는데 그렇지만 그것이 압박을 받더라도 그것이 강압이 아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와 같은 것은 법적인 의미는 그다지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경제학 교수여서 비례대표까지 했다가 수석, 청와대 수석으로 갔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몰락한 겁니다.
아, 그렇죠. 저 안종범 수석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도 좀 알고 있어요. 왜 아냐면 이분이 공기업들을 개혁하겠다 해서 교수들을 다 포럼으로 만들어서 우리나라의 공기업들이 너무나 방만하고 그것이 어떤 정권에서도 발목을 잡고 있다.
예.
이것은 굉장히 개혁적인 어떤 방안을 추진했던 포럼이었어요.
예, 예, 예.
일부에서는 굉장히 실현성도 있고, 그러니까 경제 그 학계에서 일견 이 좋은 어떤 안을 내는 교수다. 이런 어떤 평도 일각에선 받았던 사람이거든요.
아, 예.
그런데 처음에는 이런 어떤 그런 이 수첩 얘기가 나오고 미르 K재단의 어떤 대기업에 종용하는 사건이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아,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렇다. 일각에선 동정론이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결정적으로 박채윤 씨의 이 녹취에 대한 대사, 아, 그러면 뭐 추석 지난 다음에 봤죠. 이 대사가 나오면서 그를 믿었던 학계에서마저 아, 이건 아니다라고 굉장히 실망하는 그런 분위기로 반전이 됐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시한 대로 그냥 실행했을 거다라고 하다가 저 녹취 때문에 완전히 조금 어그러졌었죠.
이게 안수석 같은 경우는
그런데 잠깐만요. 고영태 씨가요, 이 안종범 수석에 대해서 뭐 예언 비슷하게 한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그 얘기 듣고 좀 이어가겠습니다.
대통령은 뭐야 수장을 지키기 위해서
네.
정책 수석을 책임지고 날아가는 걸로 이렇게 끝낼 거야 아마.
네. 음,
내 그림은 그래.
음,
수석은 잠깐 나가 있으라고 다 여기서 아 내가 다 했다고 책임지고 물러나겠다 하고 다 끝내버릴 거거든.
네네.
안 수석께서 그 최순실 씨 아세요?
모릅니다. 대기업 총수들한테 투자를 하라, 문화에 돈을 내라고 한 적은 전혀 없습니다.
순수한 자발적 의지로 된 거라고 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두 재단의 기금 모금 관련해서 전경련에 지시하신 적 있으십니까?
침통한 심정입니다. 잘못한 부분 책임지겠습니다.
그 기금 모금 관련해서는 본인의 판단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를 대행한 것입니까?
검찰에서 모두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순실 씨 모른다고 하셨는데요. 지금도 최순실 씨 모르십니까?
네, 검찰에서 모두 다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WK 전 대표하고 미르재단, K재단 관계자분들 다 모른다고 하셨는데 지금도 모르세요? 아무도 모르세요? 잘못.
그러니까 이 소장님, 저 고영태 씨 얘기를 들어보면 만약에 이 사건이 알려지면은 안종범 수석선에서 꼬리 자르기 하나의 수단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이 사람은 정말 그 안 전 수석은 자기가 어떤 처지에 놓여 있는가를 좀 깨닫고 그 모든 걸 이실직고하고 사실대로 얘기해야 됩니다. 노 변호사님 말씀처럼 오락가락하는 일련의 행보를 보임으로 인해서 동정의 여지, 선처의 여지를 스스로 봉쇄하고 있는 건데 이런 자기를 어떻게 생각했느냐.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최순실 씨가 아마 안 전 수석을 상머슴쯤, 머슴 중에 머슴 정도로 인식했다는 게 결과 정황적으로 보면 그렇게 확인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앞뒤 뭐 다 비교해 보면 그렇게 돼요.
다 심부름만 뭐 시킨 거고 본인이 이제 일부 박채윤 씨한테 뇌물 받은 부분은 아마 그건 솔직히 인정하고 그리고 또 강압에 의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예.
그리고 자기가 실록을 종범 실록이라고 불릴 만큼 그 방대한 양을 기록을 해둔 것이 사실 이 사건을 풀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열쇠가 됐는데 그걸 증거로 동의를 했는데 또 부동의한다는 식으로 그 뭐 특검의 강압이다 이런 식으로 부인하는 행태를 보인다면 이 사람의 뭐 얘기에 대해서 자기를 변명하는 부분들은 방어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그 아마 힘이 약화되는 그런 결과를 빚을 것이고요.
예. 예.
사실은 이 사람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좀 답답하게 생각하는 게 정치 언저리에 와 있는 흔히 폴리패스라고 부르는 이 일그러진 지식인 혹은 일그러진 엘리트의 전형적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예. 예.
아니 그리고 저기 저 술을 마셨는데 음주 운전 안 했다 뭐 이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돈은 받았는데 뇌물 아니다라고 하는 게.
예.
근데 이런 행태와 자세를 보인다면 이런 식으로 오락가락하고 혼란을 유발시키면 제가 보기엔 본인한테 좋을 게 없고요. 그 아마 최순실 씨나 고영태 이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안종범 수석을 생각하기를 정말 흔한 말로 아니 뭐 쓰고 버릴 뭐 정도로 생각했다고 하는 거를 지금이라도 좀 깨닫고 본인이 정말로 제대로 모든 것을 다 사실대로 고백하고 선처를 바라는 그런 태도를 보이는 게 지금 안 전 수석한테 필요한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 실장 이번에 보면 이번 사태를 보면은 우리가 보기엔 굉장히 힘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앞에서 굉장히 무기력한 모습들을 많이 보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우병우 수석도 그렇고.
대표적인 게 어떤 의미에서는 김기춘 비서실장이에요.
예, 김기춘 시장도 그렇고.
당시에 진보 언론이든 뭐 보수 언론이든 당시에 어떤 국정 난맥상이 있을 때 제일 비난했던 게 김기춘 비서실장이에요.
예.
기춘 대원군이라 그래서 실력을 행사하고 모든 것들을 다 재단하고 전횡을 저질렀다. 예전 같으면은 비서실장 교체해라. 그리고 교체해서 전국 뭐 다시 터닝 포인트가 돼서 전국 전환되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박 전 대통령은 달랐어요. 김기춘 비서실장 막 옹호했잖아요. 막 아들도 저렇게 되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지금 청와대를 지키고 있다.
예, 예.
옹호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김기춘 비서실장한테 실권이 없었잖아요. 물론 어느 정도 권력을 양분하긴 했지만 실권은 최순실 씨한테 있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당시에 김기춘 비서실장만 욕을 했는데 김기춘 비서실장은 이 욕을 다 받아가면서까지 그냥 조그만한 권력 그걸 행사하면서 지금은 최순실 씨 모른다. 이렇게 지금 몰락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으니 당시에 정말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누구였을까?
예.
아무도 권력을 가지지 않았다는 거죠.
예.
최순실 씨 이외에는.
예. 예.
그런 시술이에요. 이게 이제 왜냐하면 피를 새로 한번 돌리는 거잖아요. 몸속에서 말하자면. 그렇게 되면 이게 시술 비용이 100만 원이 넘게 드는 건데 사실 그게 우리가 말이 쉽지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예. 그냥 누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 갖다가 자기 누워보라서 누웠더니 뭐 해줬다.
예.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상식적으로 하시는 말이 아닌데 저분이 이제 정말 코너에 몰렸구나.
예.
더 이상 방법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라도 뇌물죄에서 뭔가 벗어나고 싶어서 저런 말을 하는구나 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엉뚱한 해명이 나오는 거죠. 그냥 누워보라고 해서 누웠다. 근데 저기 박채훈 씨가 그러잖아요. 점수 따려고 그런다고.
아니, 그러니까 자, 일단 저 녹음이 누구한테 나왔을까요?
예.
박채훈 씨가 녹화했겠죠.
예, 예, 예.
녹음했겠죠. 왜냐하면 당사자의 대화입니다. 이거를 안종범 수석이 녹음할 리는 없잖아요. 이건 녹음했다가 큰일 나죠. 자기가 뇌물을 받는 사람이.
그렇죠. 예.
근데 주는 사람이 지금 녹음했기 때문에 그 녹음이 검찰에 갔고 검찰이 그걸 지금 공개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박채훈 씨는 저걸 왜 녹음을 했을까요? 이거는 사실 그 전 단계까지 봐야 돼요. 조원동 경제수석. 그러니까 전임이 자신의 중동 진출을 성공을 못 시켰어요. 그래서 조원동 수석이 사실은 잘렸다.
경질됐죠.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후임인 이 안종범 수석에게 뇌물을 주면서 사실은 그런 어떤 덫이라고 그럴까요? 이거를 꽉꽉 묶어둬야 사실 그 전임이 못했던 중동 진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사실은 하나하나 증거로
그러니까 노 변호사님, 선물이라는 뜻인가요? 이게 그렇다면?
그렇죠. 자기는 그냥 김영재 원장하고 친하게 지내는 가운데 선물을 그냥 받은 것이 불과하고 내가 그로 인해서 어떤 행위를 해준 적이 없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무언가 은혜적 급부를 베푼 적이 없다 이런 주장인 것이고 또 그다음에 이제 부인이 뭐 조금 받은 거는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그 부인이 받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뭐 1,000만 원 그때 결혼과 관련해서 받은 거는 500만 원만 인정을 하고 나머지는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아, 부인이 받은 건 모르는 일이다. 예.
근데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아까 좀 전에 나온 얘기 중에 박채훈 씨가 전화를 해서 수석님 TV에 너무 많이 나오시니까 제가 보이시면 그럴 것 같아서 사모님께 이런 식의 발언이 나와요. 그 얘기는 당신한테 내가 직접 주게 되면 사람들이 다 알아차리니까 보이지 않는 당신 부인에게 내가 주어서 너에게 뭔가 좀 잘 보이고 싶다 이런 얘기이거든요.
네. 예. 부담을 안 주겠다. 예, 예.
이게 바로 전형적인 뇌물이에요, 이거는.
예.
왜냐하면 부인이라고 하는 본인은 안 받았지만 본인하고 생활경제 공동체인 부인에게 줌으로 인해서 같은 효과를 얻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선물이라고 생각했지 뇌물이 아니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은 정말 눈 가리고 아웅하는 그런 형식밖에 안 되는 건데 저는 그다음에도 또 재밌는 게 본인은 그냥 김영재 원장이 좀 누워보라 그래서 한번 누웠더니 뭐 얼굴이 갑자기 젊어졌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예.
<laughs> face PRP라고 하는 저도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했던 그런 시술이 자기 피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얼굴을 되게 젊게 보이게 하는.
예.
나중에 어떻게 얽으려고 그야말로 엮으려고 증거로 지금 녹취를 했다 이렇게 추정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결정적인 어떤 그 뇌물의 증거인데 문제는 안종범 수석이 이런 황당한 얘기를 사실은 전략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금액이에요. 전체적으로 뇌물의 금액이 형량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5천만 원 이상일 경우는 뭐 5년이 아니에요.
예, 예.
굉장히 특가법상의 그 형량을 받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100만 원이라도 200만 원이라도 낮춰서 형량을 낮춰볼까 하는 그런 진짜 처절한 몸부림이죠.
깎아보려고?
하여튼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먹어보라고 해서 먹었더니 입안에 캐비어가 씹히더라. 뭐 이런 <laughs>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보면은 그 실장님이 그 대가 관계란 점에 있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마치 법정에서 검사가 공소장에 있어 대가 관계를 설명하는 만큼 생생하게 지금 얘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근데 지금 안종범 그 실장 같은 경우에 대가 관계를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또 이게 그 뇌물죄란 것은 받은 사람이 있으면 준 사람이 있는데 지금 안종범 실장에 대한 재판은 이렇게 진행되지만 또 따로 이 돈을 준 김영재 부부 같은 경우에는 뇌물 맞다고 지금 자백을 해버렸습니다.
아, 그랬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그 안종범 수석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우리 뇌물죄는 어떤 식으로 변호사들이 다투냐 하면은 그거를 주고받은 사실 자체를 다퉈버려요.
아, 예.
심지어는 준 사람은 줬다고 하는데 받은 사람은 받은 적이 없다고 해서 실제로 받은 사람은 없어 무죄가 되고 준 사람은 유죄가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녹음까지 있고 스스로 자백했는 게 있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받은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고 결국 다툴 수 있는 것은 법리적으로 그것이 대가관계가 없다라고 하는데 설령 그것이 선물이라 하더라도 뭐 작은 진짜 뭐 해서 그냥 손수건 정도면은 이제는 뭐 손수건도 이제는 뭐 그 김영란법조차도 안 되지만 결국 그 사교적 의료적인 것이라 하더라도 대가 관계가 있으면은 그게 뇌물로 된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이기 때문에 안종범 전 수석 입장에서는 저렇게 부인하면 할수록 형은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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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겠죠.
그래서 저는 그 안종범 전 수석의 변호인이 약간 전략 미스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이렇게 얘기한 거는
예, 왜냐하면 어차피 저분은 초창기부터 협조를 했다가 나중에 철회했다가 협조를 했다가 철회했다가 반복하고 있어요.
어제는 또 특검 진술도 강압이었다고 얘기했거든요.
예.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그 수첩 같은 경우도 증거 능력을 인정했다가 안 했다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자꾸 왔다 갔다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오히려 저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증거들이 이 사건에서 매우 중요하게 좀 쓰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차라리 장시호 씨처럼 그냥 모든 것을 전부 다 본인이 다 인정을 하고 대신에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증거들을 제시해 주면서 차라리 특검이나 검찰을 도와서 실체적 진실을 밝힐 수 있게 하는 게 맞거든요.
아, 전폭적으로 협조하든가. 예.
그런데 또 재판에 와서는 갑자기 뜬금없이 아니다, 모른다. 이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검찰, 그러니까 특검에서
안종범 전 수석의 뇌물죄에 대해서 어제 재판이 있었는데 이 뇌물죄 부분을 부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 통화 내용을 다 들었었죠. 그런데 부인을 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부터 한번 좀 듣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웃기죠. 그 수선이 된 사람이 자기 백 좀 사주라고 그렇게 해놓고서 와이프가 백을 좋아해요.
대포폰으로 좀 연락해서 증거인멸 시도했다는 보도들이 자꾸 나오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전혀 몰라요.
이게 대기업 통해서 재단에 이제 출연금 모았다는 얘기가 있는데.
우리 남편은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평생 살아봤지만.
수석님 안녕하세요. 저 박채은인데요. 저희 YJ 코스메디칼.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선물도 주시고 제가 <laughs> 와이프한테 점수 많이 땄는데 덕분에.
사모님 점수 딸 일이 더 많은데. 저 수석님 워낙 TV에 많이 나오셔서 보이시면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사모님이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아닙니다.
이번 주에 원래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그
예, 예.
중식당의 그 보양식이 좋더라고요.
추석 직후에 그 어디 순방 가셔야 돼서 그거 준비를 좀 해야 되거든요.
제가 추석 선물도 준비했는데 그러면 이거 어떡하나?
예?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아, 예.
지나서도 받을게요.
저런 적나라한 녹취가 공개됐음에도 어제 재판에서는 대가성은 부인을 했습니다.